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키위 조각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목공풀, 그리고 키위 토핑이랑 이거 케이크 시트, 테이프 틀 하고 또 연두 색깔 물감과 조각 케이크니까 칼, 도르코 칼 준비해주세요. 먼저 으차차 천사점토를 그 양에 맞게 먼저 재어보세요. 여기다. 이게 지금 연두색이 조금 묻어있어서 더 뜯어야 돼서, 네, 양을 맞춰보세요. 이렇게 <laughs> 넣는 게 아니라 정리를 좀 해갖고 넣으면은 여기가 이렇게, 아우 망했다. 이렇게 아무튼 될 거예요. 이런 천사점토는 도구를 이용해서요. 이렇게 하면은 쏙. 이게 좀 모자라네요. 잠시만요. 오잉? 천점이 튀어나왔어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지금 저희 동생이 좀 저를 아주 방해를 하고 있는데.
나 보여줘.
안 돼. 가.
응.
죄송합니다. 네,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졌다 싶으면 그걸 꾹꾹 눌러서, 네, 찾고요. 그러면 이제 채색을, 엄마야 깜짝아. 죄송합니다. 연두색깔 물감을 조금 짜주세요. 지금 이거 물이 너무 많은데 살짝만 하는 게 저는 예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채색이 되었고요. 네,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냥 아무것도 안 칠한 것 같지만 사실상 보면 되게 진합니다. 그리고 이걸 다시 케이크 시트에다가 넣어주세요. 최대한 예쁘게.
엄마야.
죄송합니다. 지금 동생이 아주 신이 났어요. 제 방에 들어와갖고.
나왔다.
아, 죄송합니다. 진짜 시끄럽네요. 너 좀 조용히 좀 해.
<laughs> 알겠어.
죄송합니다.
네, 이렇게 케이크 <laughs> 모양이 나왔고요. 목공풀을 이용해서 키위 토핑을 두 개? 두 개 정도만 붙일 건데요. 키위 토핑을 조금만, 꼭 같은 종이 키위가 아니더라도 괜찮으니까. 네, 지금 자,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토핑을 잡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멈춰 있는 거야?
아니야, 가.
네.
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목공풀을 짜도 되시고 안 짜도 되는데, 저는 안 짜고 여기 그냥 앞에서 토핑을 잡아서 이거 했습니다. 아휴, 진짜 왜 저럴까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네. 이 정도 됐는데요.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갈라진 거는 좀 다듬으면 되고요. 생모래. 그리고 생모래. 저는 생모래를 뿌리는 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생모래 뿌리고 싶으신 분들은 뿌리시고, 안 뿌리고 싶은 분들은 안 뿌리셔도 돼요. 저는 어이구, 키위토피 <laughs> 가려졌어. 아무튼간에 뿌리는 게 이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뿌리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. 이거 해서 여기 목공풀 있는 곳에다가 몇 개만 떨어뜨려 주세요. 키위 케이크니까 연두색이나 초록 색깔로 하시면은 예쁘실 것 같고요. 그 남은 생모래는 떨어뜨린 다음에 이런 빈 깍 있죠? 빈 깍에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넣고 조각을 내볼 건데요. 도루코 칼 <laughs> 준비해주세요.
네, 조각 케이크니까 그냥 자기가 원하는 만큼 조각을 조금만, 한 조각? 저는 항상 한 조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참 단순해요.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저도 알죠. 아는데 너무 단순하죠, 여러분. 네, 단순. 아, 저 혼자 묻고 덮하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 케이크처럼 옆에다가 이렇게 데코라고 하면 되나? 아무튼 그런 거를 해주시면은 더 빈티지라고 할까? 더 예쁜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이상으로 저 민트라떼의 키위 조각 케이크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또 있다. 여기 바나나 케이크랑 초코 케이크도 있네.
감사합니다. 꾸벅.